우리 좌우로 바라보시면서 한번 이렇게 인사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기도 한데요. 집중하지 않으면 집착하게 됩니다. 인사 나눌까요? 집중하지 않으면 집착하게 됩니다. 아멘. 우리 다시 한번 인사 나눕시다. 하나님께만 집중합시다. 인사합니다. 하나님께만 집중합시다. 아멘. 아, 여러분, 오늘 말씀의 핵심 키워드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무엇일까요? 바로 집중과 집착이라는 단어입니다. 제가 집중과 집착이라는 단어를, 단어가 지니고 있는 그 사전적 의미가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았는데요. 이 집중이라는 것은 마음이나 주의를 오로지 어느 한 사물에 쏟는 것을 그렇게 의미하고요. 그리고 집착이라는 것은 어떤 일이나 사물에 마음을 쏟아서 버리지 못하고 매달리는 것, 그것을 집착이라고 그렇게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두 단어는요, 무언가에 마음을 쏟고 주의를 기울인다라는 그런 측면에서는 너무나 비슷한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데, 결정적인 순간에 무언가를 버리지 못하고 매달린다라는 그런 측면에 있어서는 큰 차이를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집중이라는 단어는요, 긍정적인 언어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근데 반면에 집착이라는 단어는 긍정적인 언어가 아니라 어떨 때 많이 사용됩니까? 부정적인 언어로 그렇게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한 점에 있어서도 이 두 단어는 차이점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은 집중과 집착이라는 이 단어에 초점을 맞춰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하는데요. 이에 앞서서 이 집중에 대해서 제가 한 가지 실험을 한번 해보고자 하는데, 이 실험은 뭐 실제로 제 지인이 여러 명의 대상자를 두고서 실험해 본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똑같은 실험을 이 자리에서 여러분과 함께 한번 해보고자 하는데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일단은 먼저 눈을 감으시고요. 예, 눈 뜨면 반칙입니다. 눈을 감으시고요. 일부터 오까지의 수를 세는데요. 카운트는 제가 할게요. 소리로 제가 할 테니까 여러분 마음으로 일, 이, 삼, 사, 오 세시고 저는 소리로 이렇게 수를, 숫자를 세어 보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습니까? 시작! 일, 이, 삼, 사, 오. 됐습니다. 눈을 뜨시고요. 자, 눈을 뜨시고. 자, 그러면 이제 한 가지 여러분에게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어떤 질문이냐면, 혹시 여러분 가운데 일부터 오까지의 그 수를 세시면서 자신의 숨소리를 들어, 들으신 분 있습니까? 자신의 숨소리를. 손 들면 안 됩니다. <laughs> 혹시라도. 예. 어, 왜 그래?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이 숫자를 세는 일에 집중되어 있다 보니까 내가 숨을 쉬고 있었나? 나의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았던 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일 것입니다. 어, 또 한 가지 제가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은, 여러분은 이제 눈은 감지 마시고 마음으로 일부터 오까지 세시면서 무엇에 이제 한번 집중해 보면 됩니까? 자신의 숨소리에 한번 집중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준비 시작!
됐습니다. 예. 여러분 숨소리 어떻게 들리셨나요? 예, 자신의 숨소리가 어떤 숨소리인지 아마 다 들리셨을 거예요. 근데 제가 여기서 또 한 가지 질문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자신의 숨소리에 집중하고 있을 때 제가 뭘 하고 있는지 보신 분 계십니까? 아, 없으시죠? 제가 뭘 했냐면 손가락을 까딱까딱 하면서 숫자를 세고 있었습니다. 일, 이, 삼. 아무도 못 보셨죠? 여러분 왜 못, 못 봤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이 숨소리에 집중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뭘 하고 있는지 전혀 볼 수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집중의 원리가 바로 이런 것이에요. 집중의 원리라는 것은요, 내가 무언가 하나에 집중하고 있으면 다른 무언가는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다른 무언가는 들리지도 않고요, 생각나지도 않게 되는 원리가 바로 이 집중의 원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어떤 말씀이냐면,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어떻게 해요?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다 아시죠? 이 말씀을 제가 조금 풀어서 설명하면 어떤 의미로 말씀드릴 수 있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일에 집중하고 있으면요, 우리의 눈에는 그 어떤 재물도 들어오지 않게 되고요. 그리고 우리의 귀는 재물에 대한 소식에 어두워지게 되고요. 그리고 우리의 생각은 온통 누구로 가득 차게 됩니까? 하나님으로 가득 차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 여러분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보면요, 평소 영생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던 부자 청년이 등장합니다. 그 부자 청년과 예수님과의 대화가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이 부자 청년에게는 예수님이라면 자신이 평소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그 영생에 대한 정확한 답을 제시해 주실 것이라는 그런 기대와 확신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자 청년은 예수님께 집중하면서 여러 가지 질문을 이어갑니다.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부자 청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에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말씀을 들은 부자 청년의 반응이 어떠했습니까? 이 말씀을 들은 부자 청년의 반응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오늘 우리에게 어떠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으면 다른 것에 집착하게 된다는 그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부자 청년은요, 처음에는 영생에 대한 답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께 정말 초집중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졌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국 그는 예수님에 대한 그 집중력을 상실한 채 자신의 재물에 집착하게 되고 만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그 소리에 집중하지 않으면요, 우리는 틀림없이 세상의 소리에 집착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집중시키지 않으면요, 우리는 틀림없이요, 세상의 온갖 보기 좋은 것들에 사로잡혀서 그것에 집착하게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요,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으면 다른 것에 집착하게 된다는 이 문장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 문장을 저와 함께 따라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으면 다른 것에 집착하게 된다. 여러분, 믿음으로 동의하십니까? 정말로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실 오늘 본문은요, 우리에겐 너무나도 잘 알려져 있는 본문이죠. 그리고 사람에 따라서 적게는 이 본문에 대한 설교 말씀을 여러 번 들었을 것이고 많게는 수십 번도 더 들어본 그런 내용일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본문에 대한 결론이 무엇인지도 이미 알고 계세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대한 일반적인 결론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먼저는 말씀의 자리를 소홀히 여기면서 음식을 준비하는 일에 분주했던 마르다보다는 말씀의 자리를 귀하게 여겼던 마리아의 삶을 본받자. 이런 게 일반적인 교훈이죠. 혹은 믿음 생활에 있어서는 섬기고 봉사하는 그런 일보다는 말씀의 자리가 더욱더 우선되어야 한다. 그런 것도 일반적인 그런 결론입니다. 아니면 요즘 어머니 연합기도 운동의 모임을 지칭하는 클럽이 있어요. 어떤 클럽인지 아시죠? 마마클럽 들어보셨습니까? 그 클럽의 대표 문구가 뭐냐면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마리아처럼 기도하고 마르다처럼 섬기자. 그래서 혹 우리는 이 말씀의 결론을 마리아처럼 기도하고 마르다처럼 섬겨야 한다는 그런 일반적인 결론으로 그렇게 도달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이러한 결론들이 완전히 틀렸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오늘은요, 조금 전에 함께 따라한 이 문구처럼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으면 다른 것에 집착하게 된다는 그런 관점으로 오늘 본문을 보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함께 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요, 우리가 마르다와 마리아의 모습 중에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가에 대한 그 무의미한 논쟁 가운데서 결국 우리 안에는 어떤 모습이 있습니까? 마르다의 모습도 있고 마리아의 모습도 있습니다. 그 두 가지의 모습이 다 존재하고 있다는 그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이죠.
혹자는 오늘 본문에서의 예수님이 마르다보다는 왠지 마리아의 편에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마리아를 더 편애하신 것 아니냐고 그렇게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요한복음 십일 장 오 절 말씀에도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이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와 그리고 마르다 그리고 나사로를 이 삼남매를 어떻게 어떤 존재로 여기셨죠? 어떻게 표현하고 계시면 사랑하시는 존재로 그렇게 표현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르다보다 마리아를 더 편애하셨다? 이러한 주장은 설득력이 떨어진다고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이겠죠. 사실 오늘 본문의 예수님을 보면요, 마리아에게는 칭찬을 하고 마르다에게는 책망을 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실제적으로는요, 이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들 가운데 현재 마르다가 놓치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마르다가, 마리아가 집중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으로 이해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는 이 본문을 통해서 마르다가 놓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보여지는 마르다는요, 어떤 인물이었습니까? 평소 예수님을 대접하고 섬기려고 하는 그 마음이 남달랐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삼십팔 절에 보시면요, 이 마르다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마을 근처에 오셨다는 그 소식을 듣고서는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 어떻게 반응합니까? 예수님을 대접하고자 자신의 집으로 예수님을 초청합니다. 여러분, 사실 마르다가 집안의 장녀이죠. 그의 오빠가 있었지만 집안의 장녀입니다. 마르다가 이 집안의 장녀로서 예수님을 대접하고 섬기는 그 일에 열심을 낸다고는 하지만, 또한 그 열심이 있다고는 하지만, 예수님 혼자 초청되었겠습니까? 그 무리가 얼마나 많았을까요? 최소 열두 제자, 예수님 포함한 열세 명, 그 외에 또 다른 무리가 함께 했다면 최소 열세 명 이상은 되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대접하고 섬기는 일이 그렇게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이 마르다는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 마르다는요, 어떤 한 가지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자기 혼자 이 모든 일을 준비하다 보니까 많은 준비로 인해서 마음이 어떻게 됩니까? 점점 조급해지게 됩니다. 이에 대해 사십 절 말씀 우리에게 이렇게 증거하죠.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여러분, 아마 여기 계신 분들 가운데 한 가정의 주부로서 많은 손님을 대접해 보신 분들이라면 지금 현재의 마르다의 상황과 마음을 충분히 공감하시고 이해하실 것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그래서 현재 마르다의 상황은요, 상황과의 마음은 누구라도 나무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아무도 마르다를 나무랄 수 없어요.
여러분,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마르다는요, 예수님에게 이러한 요청을 합니다. 사십 절 중반부 말씀이죠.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이렇게 예수님께 요청해요. 여러분, 일반적으로 생각해 볼 때 지금 마르다가 예수님께 요청한 것이 잘못된 것일까요? 이를 요청하면 안 됩니까? 충분히 요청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충분히 정당한 요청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마르다의 요청에 예수님은 어떤 반응을 보이셨습니까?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마르다의 요청에 반응하신 핵심 말씀은요, 사십이 절 전반부입니다. 사십이 절 전반부를 보시면요, 사실 대부분의 번역본에서는 사십이 절 처음 부분에 위치하고 있는 몇 가지만 하든지라는 말은 빠져 있습니다. 대부분 빠져 있어요. 대부분의 번역본에. 그 다음 부분에 보시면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공통적으로 무엇이라고 번역하고 있냐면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꼭 필요한 것은 한 가지이다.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여러분, 이 말을 오늘 본문을 바라보는 관점과 결합시키면 이렇게 바꾸어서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무엇, 무엇입니까? 꼭 필요한 한 가지에만 어떻게 하라고요? 집중하라고요. 여러분, 서두에 이런 문장을 함께 따라 했었죠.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으면 다른 것에 집착하게 된다. 여러분, 놀랍게도 오늘 본문의 마르다에게 이러한 모습이 발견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마르다는요, 누구보다 예수님께 집중되어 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대접하고 섬기는 일에 누구보다 가장 먼저 발벗고 나섰던 것이죠. 예수님께 집중하지 않고 있었는데 누가 예수님을 대접하겠습니까? 그 마음이 컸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마르다에게 예수님을 향한 그 집중력이 잠시 떨어지게 되니까 어떠한 결과가 초래되었죠? 다른 것에 집착하게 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마르다는요, 두 가지 부분에 집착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자신이 예수님을 대접하기 위해서 많은 일에 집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집중해야 되는데 지금 준비하는 많은 일에 마르다가 지금 집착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 빨리 시간 안에 내가 다 준비해야 되는데 조급해지는 거죠. 예수님 말씀 마치면은 곧바로 우리가 함께 식탁의 유전을 나눠야 되는데, 근데 준비할 게 너무 많네. 하나님께 집중력이, 예수님에 대한 집중력이 떨어져 버리니까 일에 집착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마르다가 많은 일에 집착되어 있다 보니까 예수님께 집중하면서 예수님을 잘 대접해야 되겠다라는 그 첫 마음은요, 어디론가 사라져버렸어요. 그리고 이 바쁜 와중에 동생이 자신을 돕지 않고 있는 것에 대한 예수님의 침묵이 자신의 마음 가운데 원망과 불평으로 자리 잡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고 다른 것에 집착하니까 불평과 원망이 그대로 자리 잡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향하여 온전히 집중하지 못했던 이 마르다가 두 번째로 집착했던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누구입니까? 자신의 동생 마르다입니다. 마르다에게 집착하고 있어요. 아, 마리아에게 집착하고 있어요. 여러분, 마르다의 눈에는요, 동생 마리아가 눈에 가시 같은 그런 존재처럼 여겨졌을 거예요. 자신은 예수님을 대접하고자 온 힘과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 마리아는 자신을 돕기는커녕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발 앞에서 말씀을 듣고 있는 그 모습을 보니까 마리아가 너무나도 마음에 들지 않는 겁니다. 나는 뭐 예수님 말씀 못 들어서 저 자리에 안 앉아있나? 오늘 우리 가운데도 그런 마음이 존재하잖아요. 여러분, 마르다가 이 마리아에게 집착하게 된 가장 주된 이유는 무엇이냐면 바로 이 마르다가 예수님에 대하여 온전히 집중해, 집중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 집중하지 못하니까 다른 것에 집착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만약에 이 마르다가 자신의 현재 상황 가운데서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며 예수님께만 집중했다면 그에 대한 결과 역시도 분명히 달랐을 것입니다. 어떻게 달랐을까요? 자신에게 주어진 많은 일에 집착하지도 않았을 것이고 자신을 돕지 않고 있는 이 동생에 대해서도 집착하면서 불평과 원망을 쏟아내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히려 어떻게 합니까? 오직 예수님을 대접하고 섬긴다는 그 자체에 대한 기쁨과 감사로 이 마르다는 가득 채워졌을 것입니다. 여러분, 반면에 오늘 본문에서 마리아에 대한 예수님의 평가는요, 마르다와는 완전히 달랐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 말씀해 줍니다. 마리아에 대한 예수님의 평가는 사십이 절의 말씀처럼 마리아가 오직 예수님께만 집중하고 다른 것에 집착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평가입니다.
여러분, 사실 마리아에게도요, 이 만약이라는 가정법이 존재해요. 만약이라는 가정법을 마리아에게 어, 한번 대입시켜 보면요, 만약에 마리아가 예수님께 대하여 온전히 집중하지 못한 채 음식을 준비하는 일에 매진하고 있는 그 마르다에게 집착해서, 주님, 지금 이 중요한 말씀의 자리에 나오지 않고 준비, 음식 준비하는 일에 지금 분주한 우리 언니 마르다에게 당장 준비하는 일을 멈추고 말씀의 자리로 나오게 하소서라고 그렇게 요청했다면요, 마리아 역시도 어떻게 예수님부터 어떤 평가를 받게 됩니까? 마르다와 동일한 대답을 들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증거하는 마르다와 마리아에 대한 논쟁의 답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현재 마르다의 자리에 있든지 아니면 마리아의 자리에 있든지 간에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오직 우리가 하나님께만 온전히 집중하고 다른 것에 집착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마르다와 같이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지 못해서 다른 것에 집착하게 된 대표적인 인물이 구약 성경 사무엘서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혹시 누구인지 아십니까? 이스라엘의 초대왕 누구죠? 사울입니다. 사울. 여러분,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을 당시에 이 사울은요, 자신의 미약함을 고백했던 너무나 겸손한 사람이었어요. 그러한 겸손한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영에 이끌려 누구보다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는 존재가 바로 이 사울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울이 하나님을 향한 그 집중이 상실하게 되는 결정적인 사건이 있었는데, 그 사건이 어떤 사건이냐면 바로 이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자신의 생각대로 행한 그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지 못한 이 사울은요, 그때부터 어떻게 되었냐면 다른 것에 집착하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사울은요, 하나님에 대한 집중력을 잃은 그때부터 무엇에 집착하냐면 사람들의 말에 집착해요. 사람들의 말이 어떤지. 그리고 다 사울의 다음 왕 누구죠? 다윗이죠. 다윗에게 사울은 집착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삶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점점 피폐해지는 겁니다. 점점 메말라가는 거예요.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사무엘상 십팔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증거하는데 우리 화면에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돌아올 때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서 나와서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여러분, 사울이 하나님에 대한 집중을 잃다 보니까 무엇에 집착하고 있습니까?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는 그 말에 지금 집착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집중이 떨어지니까. 그리고 온 백성들의 칭송을 받은 다윗에게 지금 집착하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집중을 상실하여서 다른 것에 집착하게 된 이 사울의 말로가 어떠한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마르다나 혹은 이 사울과 같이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지 못하여서 다른 것에 집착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요, 오늘 이 시대 가운데서도 존재합니다. 그게 누구입니까? 바로 나 자신입니다. 내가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교회에서 섬기고 봉사하는 그런 일들을 하다 보면요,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일에 집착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사람에 집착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일에 집착하다 보면요, 사람에게 상처 주는 일이 일상이 되어버립니다. 일에 집착하다 보니까, 아, 저 사람은 왜 이렇게 하지? 왜 내 마음과 같지 않지? 그렇게 하면서 나는 이 일을 하는데 왜 저 사람은 저렇게 하지 않지? 일에 집착하다 보면 사람에게 상처 주는 일이 일상이 되어버린다니까요. 그리고 사람에게 집착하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자신도 모르게 인정 욕구가 솟구쳐 올라가지고 누군가 나를 인정해주지 않으면요, 실망해버리죠. 낙심하는 그런 일들을 밥 먹듯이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보다 우리의 믿음과 신앙은 하나님과 나와의 일대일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수시로 다른 사람의 믿음과 신앙생활에 집착하다 보면요, 어떠한 일이 벌어집니까? 자꾸만 그 사람의 허물만 보여요. 자꾸만 그 사람의 허물만 보이게 되고 스스로 그냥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서서 그 사람을 정죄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게 누구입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는 어떠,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의 현장은 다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도요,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지 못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지 못하고 우리는 무엇에 집중하게, 집착하게 됩니까? 아마 다 동의하실 거예요. 열이면 열, 무엇에 집착하게 되죠? 돈에 집착하게 됩니다. 부와 명예와 세상에서 썩어져 없어질 온갖 것들에 대해서 집착하게 되지 않던가요? 다 이런 경험 있으시잖아요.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현재의 모습은 아닌지 깊이 고찰해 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마르다가 예수님께만 집중했더라면, 그리고 사울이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께만 집중했더라면 이 마르다와 사울에 대한 성경의 평가는 분명히 마리아와 동일했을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삶에서 단 한순간이라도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으면요, 우리 역시도 다른 사람에게 집착하게 되고요, 일에 집착하게 되어서 결국은 영적으로 결핍되어 열매 없는 황폐한 삶을 살게 될 것임을 잊지 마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무엇보다 오늘 저와 여러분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그러한 존재로서 날마다 그분이 걸어가신 그 길을 똑같이 따라가야 하는 존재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를 보십시오. 그분은 공생애 가운데 오직 누구에게만 집중했습니까? 하나님께만 집중했습니다. 하나님께만 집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 온전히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이죠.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 앞에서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께만 집중하셨던 분이십니다. 만약 십자가 앞에서 이 예수님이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을 조롱하고 박해하는 여러 사람들에게 집착했다면 여러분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아마도 그 십자가는요, 생명 없는 하찮은 나무 막대기로 전락해버리고 말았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 자매 여러분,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께 집중하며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던 예수 그리스도처럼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좌고우면하거나 좌지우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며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시는 그런 복된 인생이 저와 여러분 인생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모두가 훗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심판대 앞에서 예외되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믿음이 있든 없든 모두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그 심판대 앞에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네가 정말 꼭 필요한 한 가지에 집중하며 살아왔구나. 그러한 칭찬을 받게 되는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